오늘은 레스터 레븐슨의 세도나 마음혁명 내용 중 일부입니다. 질문과 답변으로 되어 있는데요. 읽어볼게요. 문제를 어떻게 제거합니까? 당신이 나는 문제를 가졌어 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막힙니다. 실제로 문제를 만들고 있습니다. 당신은 문제를 제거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것을 진짜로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제가 문제를 가졌는데도 나는 아무 문제도 없어 라고 말한다면 그럼 그것이 사라집니까? 아닙니다. 만일 당신이 나는 아무 문제도 없어 라고 말한다면 그것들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문제는 없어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당신은 정신적으로 문제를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계속해서 지탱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에서 문제를 지우십시오. 모든 것이 완전함을 안다면 문제는 이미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이라면 정말 모든 것이 완전합니다. 만일 당신이 정말로 그렇게 한다면 모든 것은 틀림없이 완전해집니다. 만일 사람들이 처음부터 이것을 알았더라면 그 수많은 문제들과 마주했을 때 얼마나 쉬웠을까요? 맞습니다. 자연스럽게 인생은 총체적으로 아무 노력 없이도 잘 굴러갈 것입니다. 우리가 진자아로 있을 때는 어떤 경우에도 인생의 노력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제한된 에고로 살기를 고집할 때 그것 자체가 노력을 요합니다. 자연스런 상태가 무한이라면 그것을 한정 지으려 할 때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무한한 진자아가 되는데 노력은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 친구의 경우처럼 말입니다. 그녀가 극단에 처했을 때 그녀는 에고를 놓아버렸고 모든 것은 노력 없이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그 전까지 그녀는 언제나 노력하고 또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포기하고 놓아버리니 상황은 해결되었습니다.
그녀는 직업을 구하기 위해 나가야만 합니다. 그녀는 가만히 손 놓고 앉아 있을 수만은 없는 상황입니다. 나는 그녀가 했어야 할 일은 놓아버림과 신이 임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녀가 독방에 들어가 문을 잠그고 있다 할지라도 일어날 일은 일어나서 그녀에게 올 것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고 두 손 놓고 기다리기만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행위자의 개념만 놓아버리십시오. 당신은 그냥 모든 것이 완전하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이 가진 아주 미미한 생각도 즉각적으로 물질화되어 당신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신, 즉 진자에게 한계란 없습니다. 당신이 한 개의 생각들을 놓아버리면 당신이 생각한 것은 그것이 무엇이든 당신에게 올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의 무한한 힘, 즉 당신의 진자아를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기 위해 버둥거려야만 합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독방에 들어가 문을 잠그고 자물쇠로 채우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말한 대로 한다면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것이 당신에게 그렇게 나타나는 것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능의 신이 불러일으켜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까? 기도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기도는 기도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위한 것입니다. 당신이 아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을 때, 당신이 안다는 것을 당신이 알 때, 당신은 누구에게 기도를 합니까? 당신이 바로 그것인데 왜 그것에 새삼스레 기도를 한단 말입니까? 기도란 이미 둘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내가 신에게 하는 거니까요. 당신의 전체성을 유지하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기도를 한다면 딱 하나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어떤 기도나 요구의 필요를 제거하기 위한 더 많은 지혜입니다.
사실 모든 것은 그 사람이 이 모든 상황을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세상 사람들이 기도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이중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바로 신이 밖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이 내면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합니다. 예수가 신의 왕국은 내면에 있다고 말했지만 우리는 여전히 밖에서 신을 찾아 헤맵니다. 그러나 그는 밖에 없습니다. 그는 안에 있을 뿐입니다. 그는 바로 우리 자신의 존재성으로 드러납니다. 우리가 말하는 나, 아무것도 더하지 않은 나, 그것이 우리가 찾는 신입니다. 우리가 나는 어떤 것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또는 나, 그리고 어떤 것, 이것도 신이 아닙니다. 단순히 나, 그리고 오직 나, 이것이 신입니다. 그래서 신은 우리의 살덩어리보다 가깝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나입니다. 그리고 그 나는 얼마나 가까울까요? 그것은 그렇게 살덩어리보다 더 가까운 것입니다. 그것이 신입니다. 바로 당신 자신인 진자아입니다. 그것은 기분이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당신이 무의식적으로 알고 있는 것을 상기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바로 당신 자신이 진자아라는 것. 그저 나라는 것을 보십시오. 오직 나, 나, 나. 그러면 당신은 유쾌해질 것입니다. 당신이 혼자일 때 시도해 보십시오. 단지 나, 나, 나. 그러나 나는 몸이다. 나는 마음이다. 라고는 하지 마십시오. 그냥 나, 나, 나 라고 하는 존재성의 느낌입니다. 나는 신을 단 한 단어로 표현할 때 가장 적절한 말이 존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신은 존재하는 모든 것의 존재성입니다. 제한된 몸과 마음, 그렇게 작은 부분인 척하는 우리는 모든 것의 존재성입니다. 당신이 내면을 들여다볼 때 당신은 당신이 모든 것들의 존재성임을 볼 것입니다. 존재성은 신입니다. 존재성은 깨어있음이고 의식입니다. 그것들은 같은 것입니다.
나중에 당신은 깨어있음과 의식, 그것들이 동일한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자아가 되십시오. 그러면 거기 어떤 문제도 없을 것입니다. 이 세상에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은 단지 당신의 한정된 에고, 몸, 마음에 빠져 있다는 것을 보여줄 뿐입니다. 만일 당신이 당신 삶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나 만일 당신이 신은 모든 것, 신은 완전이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면 그것이 거기 있는 모든 것입니다. 거기서 그렇게 완전을 보십시오. 그러면 그것이 이제부터 당신이 항상 만날 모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문제라는 단어를 없애버려야만 합니까? 그렇습니다. 당신은 문제, 할 수 없다, 하지 않는다, 그럴 수는 없을 거야 같은 모든 부정적 말들을 다 지워버려야 합니다. 미래에 우리가 모두 조화의 단계에 이를 때 이러한 모든 단어들은 사라져버릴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생각에 오늘 내용도 다른 책들과 마찬가지로 비판하고 문제 삼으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문제거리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문제가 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정말 쓸데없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여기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문제라고 선택할 수도 있고 쓸데없는 이야기라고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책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사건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선택들도 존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스스로 나는 바보였구나 라고 느낀 부분은 문제가 없어지기를 바라면서도 문제를 자꾸 만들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알아도 잘 안 됩니다. 없애려는 순간 문제라는 것은 생명력을 더 갖더라고요.
물론 당장의 문제는 해결되지만 문제, 해결, 이 순환고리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인정해 봅니다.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구나. 없애려고 하는 마음이 있구나. 그냥 그렇구나. 그냥 주어진 일들에 최선을 다한다. 그냥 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